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 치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이빨, 치아라고 하면 dientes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. 근데 앞니, 뭐 요런 거, 어금니 확실히 이야기할 때 이제 우리 앞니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된대요. Dientes delanteros. 한 번 더. Dientes delanteros. 여러분들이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습니다. 기본적으로 delantero라는 단어 자체가 앞쪽에 있는 이라는 형용사죠. 혹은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 그 축구 포지션 중에서 그 포워드라고 하나요? 앞쪽에서 이제 막 나가가지고 공격하고 이런 분들, 이런 걸 delantero라고 합니다. 자, 즉 여기서도 앞에 있는 이빨이기 때문에 dientes delanteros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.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게요. Sus dientes delanteros son grandes. 한 번 더. Sus dientes delanteros son grandes. 여러분들이 읽어주세요. Muy bien. 우리 그냥 단어 그대로예요. 그녀의 뭐 치아는, 앞니는 되게 크다. 요거를 그냥 우리는 dientes de conejo, 토끼 이빨이라고 부르기도 해요. 스페인어로도. 한국어로도 그렇지 않아요? 뭐 자일리톨이라고 부르거나 아니면 토끼 이빨 뭐 이렇게 하는데 스페인어로도 dientes de conejo, conejo가 토끼거든요. 이렇게 대체해서 부를 수도 있습니다. 반면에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요, 그냥 muela라고 하시면 돼요. 뒤에 있는 이빨 뭐 이렇게 뒤에 있는 치아 이렇게 따로 부르지 않고요. 그냥 muela, muela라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의 표현 우리 delantero, delanteras 이런 형용사와 같이 한번 써봤고요. 우린 다음 이 시간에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. Nos vemos. Chao, chao.